제가 침구서적을 꽤 많이 보면서 이 처방이 왜 유명한 처방이 됐지? 이런 궁금증을 가지고 추측하는 과정에서 세 가지 치료 원칙이라는 명제를 발견하게 됐어요. 이게 어디에서 이렇게 정리된 내용이 없어요. 제가 수많은 처방들 중에서 명처방들을 보다가 추측하는 과정에서 이 언어를 끄집어낸 거예요. 물론 상병하치, 좌병우치, 양병음치라는 용어들은 기존에 있었어요. 그런데 유명한 처방들 속에는 이 세 가지 처방 원칙이 다 들어있는 거예요. 다 들어있어요. 그래서 제가 처방을 들여다보는 안목이 생겼어요. 그리고 처방을 만들어 쓰는 안목이 생겼어요. 이제 그 얘기를 좀 해볼게요. 상병하치는 뭐냐면 상반신에 있는 병을 하반신에서 치료하면 상병하치예요. 상지에서 생긴 병을 하지에서 치료하면 상병하치예요. 그 반대는 하병상치가 되는 거죠. 상반신, 하반신을 구분짓는 경계, 즉 태극은 배꼽이라 그랬어요. 옛날 한의학에서는 죽장혈이라 그래가지고 대나무 지팡이를 말해요. 이 대나무 지팡이를 직립 자세에서 배꼽에 맞춰요. 배꼽 높이에서 대나무에 점을 찍고 그걸 뒤로 가지고 와서 이번에는 척추에 대요. 그러면 거기가 바로 명문혈쯤 되는데 그거를 죽장혈이라 그랬어요. 그래서 저는 아주 오랫동안 배꼽은 2, 3 요추 사이 명문하고 높이가 같은 줄 알았어요. 근데 양방을 보다 보니까 배꼽이 장골능하고 높이가 같아요. 그러면 이게 사요추가 되는 거예요. 4, 5 요추 사이에 양관이 있죠. 근데 양방 해부학적으로는 배꼽 높이가 장골능 높이고 장골능 높이는 4 요추 높이예요. 그래서 우리가 대장을 잡을 때나 양관혈 잡을 때는 양쪽 가운데 손가락을 장골능에 걸치고 엄지를 맞닿게 해서 잡거든요. 남자들 허리띠가 걸치는 높이가 사요추예요.
어쨌든 상반신, 하반신은 그렇게 구별을 하고, 그런데 무슨 얘기를 하고 싶으냐면 합곡 태충을 예로 들어서 설명이 하고 싶은 거예요. 상병 하치, 하병 상치는 이해가 되셨죠? 좌병 우치, 우병 좌치도 이해가 되신 거예요. 어렵지 않으니까. 그런데 음병 양치, 양병 음치, 이거는 뭐냐면 그냥 여러 가지 뜻이 있어요. 아직 이 속이 너무 복잡해요. 그런데 침 놓는 사람들이 알고 있으면 충분한 정도만 설명해 드릴게요. 양경락에 생긴 문제는 음경락에서 취혈해요. 음경락에 생긴 문제는 양경락에서 처방을 선택해요. 이걸 그렇게 말을 하는데, 대표적인 게 이 세 가지 치료 원칙이 동시에 맞아떨어지는 처방이 가장 효과가 좋고 가장 고급스러운 처방이 되는 거예요. 우리는 그렇게 갈 수 있어야 돼요. 그냥 무심듯이 침을 놓는 것도 안 되고, 그러면 해볼게요. 사관을 가지고 설명해 볼게요. 사관은 합곡 태충을 가리키는 표현이에요. 그런데 경혈학적으로 보면 사관의 주치 중에 왼쪽, 오른쪽 합곡은 주치가 똑같아요. 왼쪽, 오른쪽 태충은 주치가 똑같아요. 한 글자도 차이가 없어요. 그러면 우리는 그냥 어지간하면 사관 썼는데 이 하나하나가 담당하는 영역이 있어요. 왜 이관이라 하지 않고 사관이라고 하느냐? 이 질문이 늘 있었는데 역시 해답이 있더라고요. 막 인터넷 검색하고 책을 보다 보니까 나오는데 인터넷에서도 나오고 인체파동의 박종부 선생님도 그 질문을 하고 남창규 선생님도 그 답을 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알게 됐는데 왼쪽 합곡과 오른쪽 합곡은 주치가 달라요. 왼쪽 태충과 오른쪽 태충도 주치가 달라요. 그래서 이관이라 하지 않고 사관이라 하는데 배꼽 높이의 십자가를 그렸다고 생각해 보세요. 인체 정중선, 전면, 후면 그렇게 십자가를 배꼽에 붙였다고 생각하면 인체가 4등분 되는 거예요. 오른쪽 상반신, 왼쪽 상반신, 오른쪽 하반신, 왼쪽 하반신, 이렇게 4등분 된 우리 인체를 각각 담당하는 혈이 사관혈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왼쪽 합곡은 잘 생각해 보세요. 왼쪽 합곡은 오른쪽 하반신을 담당 영역으로 삼아요. 오른쪽 합곡은 왼쪽 하반신을 담당 영역으로 삼아요. 그러면 태충, 오른쪽 태충은 왼쪽 상반신을 담당해요. 왼쪽 태충은 오른쪽 상반신을 담당해요. 이런 대원칙을 잊어버리지 마세요. 그러면 오른쪽 합곡을 어느 때 쓸 것인가? 이건 하반신 문제 쓴다고 그랬어요. 그러면 대표적인 게 총통에서 말하는 왼쪽 소복, S자결장 있는 쪽, 왼쪽 서해부 쪽이 눌러서 아프면 이건 여지없이 오른쪽 합곡을 쓰는 거예요. 만일에 오른쪽 쇄골 하와 웃는 중부가 있는 데가 아프면 왼쪽 웃는 중부인 데가 아프면 오른쪽 태충을 쓸 수 있다는 뜻이 되는 거예요. 이건 어디에 제가 본 적이 없어요. 본 적이 없지만 너무나 간단하게 상상할 수 있는 내용이에요. 그러면 볼게요. 세 가지 치료 원칙에 이걸 대입해 볼게요. 근데 여러분들이 제가 손에 테이핑을 지금 설명하고 있는데 어떤 분들은 막 아예 듣지도 않는데 대단히 섭섭하죠. 다시는 안 오죠. 써봐야죠. 이게 세 가지 치료 원칙에 대입을 해볼게요. 왼쪽 하반신에, 아니, 왼쪽 상반신에 문제가 생겼어요. 왼쪽 상반신에.
상반신이에요. 왼쪽 상반신에 문제 생겼는데 오른쪽 태충을 쓴다 그랬죠. 그러면 오른쪽 태충이 어떻게 되느냐면 왼쪽 상반신의 문제를 오른쪽 하반신에 있는 태충으로 치료하기 때문에 일단 상병하치, 왼쪽 상반신의 문제를 오른쪽 하반신에 있는 태충으로 치료하기 때문에 좌병 우치, 왼쪽 상반신 양경락의 문제를 오른쪽 태충으로 치료하면 양병 음치. 이 세 가지가 맞아떨어지는 대표적인 혈이 태충이에요. 그러니까 태충이 얼마나 적응이 광범위하고 효과가 강력한지 몰라요. 또 하나 있어요. 신관도 마찬가지예요. 동씨침에서 태충만큼 유명한 혈이 신관혈인데, 이 신관혈도 왼쪽 상반신, 상지, 왼쪽 상지에 문제가 생기면 1번 처방이 오른쪽 신관이에요. 오른쪽 신관. 그러면 왼쪽 팔, 상지에 문제가 생기면 증상이 열이 되든 백이 되든 1번 신관혈이에요. 이 신관혈도 상병 하치, 좌병 우치, 양병 음치라는 관점에서 좌표가 맞아 떨어지는 자리예요. 엄청 효과가 좋죠. 예를 들어 드릴게요. 27살의 청년이 어깨가 아프다고 왔어요. 어깨가 담들린 것 같아요. 근데 보니까 왼쪽 어깨였어요. 그런데 어깨 진단점을 눌러보니까 담견정이 아프더라고요. 담견정. 그러면 보세요. 왼쪽 어깨니까 좌측 상반신, 왼쪽 담견정이니까 족소양, 수소양의 증상이잖아요. 그러면 양병. 그럼 볼게요. 제가 어디에 썼냐면 27살짜리를 설득해서 침 하나만 되겠는데 맞아 볼래? 하나는 맞겠대요. 그래서 오른쪽 행간상 1촌에 침을 놨어요.
뭐 김광호 씨는 행간상 1촌은 환측이 7대3 정도로 더 유효하다 그랬는데 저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원칙을 고수해요. 세 가지 치료 원칙이라는 관점을 고수해요. 이게 왼쪽 어깨가 담이 결렸다고 운동을 조금만 심하게 하면 자기는 반드시 담이 걸린대요. 그러냐고. 그래서 왼쪽이니까 오른쪽에서 찾았고, 왼쪽 상반신이니까 오른쪽 하반신에서 찾았고, 족소양, 수소양의 진단점인 견정이 아프니까 양경락이잖아요. 그래서 음경락인 태충을 선택했어요. 행간상 1촌을. 그 행간상 1촌 하나로 고쳤어요. 또 한 번은 40대 중반 후반쯤 되는 여자분이 어느 날 전화가 왔어요. 자기가 엄지 검지가 저리고 아픈데 전완부 한 중간쯤부터 아프대요. 자기 말로. 그래서 지금 한의원을 다니고 있는데 환자들은 참 이상해요. 우리가 치료비가 비싸서 그렇다고 생각해요. 일단 한의원 가면 치료비가 싸잖아요. 올 때마다 우리 집에서 좋아진 그런 경험들이 있는데도 아프면 일단 한의원 가요. 그런데 문제는 한의사들이 전혀 못 고친다는 거예요. 그래서 한의원을 며칠째 다니고 있는데 전혀 차도가 없어요. 그래서 아픈데 침 놓죠? 그러니까 그렇대요. 그러면 거기서 못 고칠 거예요. 그렇지만 몇 번 더 다녀보고 안 닿았으면 오세요. 그랬어요. 잘 아는 환자니까. 근데 한 일주일쯤 뒤에 왔어요. 안돼 보니까 엄지 검지가 저리고 아픈데 자기 말로는 전완 중간쯤부터 그러는데 제가 보니까 곡택이 많이 굵어져 있어요. 곡택 아래 근육이. 어깨 만지면 담 견정이 뚜렷하게 아파요. 그러면 왼쪽 팔이니까 좌반신, 좌상반신, 상병이죠. 담 견정 눌러보니까 아팠어요. 그런데 엄지 검지가 아파요. 그래서 제가 동씨침에서 엄지, 검지가 저리고 아프면 상백을 쓰라고 나와 있어요. 상백. 5, 6 경신경의 문제니까 4, 5 경추의 디스크니까 상백 양쪽에 놓고 돌리라고 나와 있어요. 이게 김강호 씨 처방이에요. 물론 양유걸 씨 처방이 나오지만 김강호 씨가 엄청 강조하는 처방이에요. 또 하나 동침에 나는 처방 중에 해표열이 있어요. 해표열. 해표열이 뭐냐면 족태음 비경의 대도혈에서 발가락 쪽으로 밀면 걸리는 횡문 거기에 있는데 이 해표열에 침을 놓으면 1, 2지가 편해진대요. 그래서 일단 해표열에 침을 놓아봤어요. 해표열에 침을 놓으니까 조금 편한 것 같다 그런 해요. 근데 제가 볼 때는 뭐 크게 좋아지는 것 같지 않아요. 그래서 제가 세 가지 치료 원칙에 근거해서 행간상 일촌에 침을 놨어요. 이분은 증상이 아주 복잡해요. 지금은 엄지, 검지가 저리가 아파서 왔지만 오른쪽 고관절도 아프고 왼쪽 옆구리도 아프고 아주 복잡해요. 그런데 일단 오늘의 증상에 집중하느라고 왼쪽 엄지, 검지 저리고 아픈 증상을 오른쪽 행간상 일촌에 침을 놨어요. 하나만. 요즘 환자들은 정말 침 무서워해요. 그래서 하나 맞아보죠. 그래가지고 놓았는데 이게 세 가지 치료 원칙에 딱 맞아 떨어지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행간상 일촌을 놓아가지고 눈치 안 채게 약간 넣었다 뺐다 또 살살 염전을 했어요. 그리고 아픈데 아프다고 말하는 데를 보니까 곡택 아래 근육이 엄청 굵어져 있어요. 아, 이게 문제구나. 골프 친 지 한 6개월 됐대요. 그래서 거기를 살살 눌러줬지. 그 한 번으로 거의 좋아졌어요. 그리고 3, 4일 뒤에 한 번 더 와서 치료를 끝냈는데 한의원에서 여러 번, 한 10번을 했겠죠. 여러 번 치료해도 끄떡도 안 하는 거야. 하여간 아픈데 침 놓으면요, 공부 안 한 사람이에요. 병이 안 낫는 건 아니, 낫는 경우도 있어요. 그런데 세 가지 치료 원칙이라는 관점에서 보면 완전 무식한 침법이에요. 그 다음, 행간상 일초는 태충의 변형이에요. 태충의 변형. 이 한 번은 그 반대 얘기를 하려고. 제가 이 다리를 꼬아가지고 조리를 치다가 혼자서 이게 조금 힘이 과격했는지 어느 날 아침에 오른쪽 무릎 안쪽 곡천 있는 그 근처가 뜨끔뜨끔해요. 걸을 때. 그래서 산을 그냥 갔어요. 산을 갔다 왔는데도 뜨끔뜨끔해요. 그래서 또 해보자. 재미삼아서. 그래가지고 왼쪽 합곡에 침을 놓았어요. 왼쪽 합곡에 침을 놓았어요. 그러면 잘 보세요. 오른쪽 다리예요. 그러면 하반신이죠. 오른쪽 하반신에 생긴 문제를 왼쪽 합곡에 침을 놨어요. 그러면 하병 상치. 오른쪽 다리인데 왼쪽 합곡에 침을 놨어요. 그러면 우병 좌치. 무릎 안쪽 음경락의 문제인데 양경락에 있는 합곡에 침을 놨어요. 그러면 음병 양치. 그 합곡에 침을 놓고 살살 걸었는데 그 한 번으로 좋아졌어요. 제 강의를 들은 원장님들 중에 어떻게 맨날 한 번에 나았다는 얘기를 그렇게 자주 하냐 그러는데, 한 번에 나은 걸 어떻게 해요? 제 몸에 있는 증상들은 대부분 하루 이틀 지내보고 안 되면 치료에 들어가기 때문에 거의 한두 번이 끝나더라고요. 근데 환자들도 이 세 가지 치료 원칙에 맞는 처방을 쓰면 정말 한두 번이에요. 어쨌든 모르면 연골대백, 모르면 행간상 일천을 쓰는데 좌반신, 우반신, 상반신, 하반신 이렇게 큰 테두리로 나눠서 하시라는 거예요.